소띠분들은 무너짐 속에서 새로움을 발견하는 시간을 맞이합니다. 오랫동안 쌓아온 것이 무너지거나 소중한 물건이 망가질 수 있지만 그 안에는 더 나은 변화와 발전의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. 이러한 붕괴는 단순히 나쁜 일이 아니라 운이 여러분을 다음 단계로 이끌기 위한 자연스러운 흐름일 수 있어요. 새로운 만남, 새로운 일, 그리고 더 나은 나로 가는 전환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큰 위로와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한 주입니다. 1961년생, 그동안 정체되어 답답했던 일들이 풀리기 시작합니다. 지금은 새롭게 시작하기보단 기존의 일들을 정리하고 정돈하는 시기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. 1973년생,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칭찬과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주변에서 주목을 받지만 지금 필요한 건 겸손입니다. 자신의 중심을 잘 잡는 것이 더 큰 복을 부를 거예요. 1985년생, 새로운 것을 향한 도전 정신이 활활 타오르는 시기입니다. 그리고 그 도전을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귀인과의 인연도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만남은 향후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1997년생, 혼자서 묵묵히 쌓아온 노력 위에 갑작스러운 기회가 찾아옵니다. 단, 좋은 일과 어려운 일이 동시에 올 수 있는 시기이므로 신중한 판단과 결단이 필요합니다. 이번 선택이 미래를 바꿀 수도 있어요. 2009년생, 안정감 있고 평화로운 한 주입니다. 사람들과의 관계도 원만하고 감정 표현이 잘 통하는 시기예요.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더 많은 웃음과 기쁨이 돌아옵니다.